아빠, 집은 우리한테 물려줘야죠. 이 한마디가 평생을 바쳐 마련한 당신의 집을 자식과의 전쟁터로 만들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노후의 마지막 보루라 믿었던 주택연금이 한순간에 가정을 파괴하는 비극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잠시 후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행복한 노후를 꿈꿨던 한 평범한 칠십 대 가장이 어떻게 아내를 떠나보낸 뒤 하나뿐인 아들 때문에 평생 살아온 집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했는지 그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그가 놓친 단 한 가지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여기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신 김영수 씨와 그의 아내 이순자 씨 부부가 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허리띠를 졸라매며 서울 근교에 오억 원짜리 집 한 채를 장만했고 이제 자식들도 모두 출가시켜 두 부부만의 오붓한 노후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매달 손에 쥐는 국민연금만으로는 병원비 한 번 내기도 빠듯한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부는 티비 광고에서 내 집에 살면서 평생 월급처럼 연금을 받는다는 주택연금에 대해 알게 됩니다. 이거다 싶었죠. 자식들에게 손 벌리지 않고 남은 생을 누구보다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겠다는 희망에 부풀었습니다. 상담을 받고 온 날 김영수 씨는 아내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 우리도 걱정 없이 살 수 있겠어. 그 희망이 절망으로 바뀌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주택연금 가입 사실을 알게 된 큰아들의 첫마디는 감사가 아닌 분노였습니다. 아버지, 저희랑 상의 한마디 없이 재산을 마음대로 처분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나중에 그 집값이 오르면 다 저희 손해인 건 아세요? 아들에게 부모님의 집은 언젠가 물려받아야 할 당연한 재산이었던 겁니다. 부모님의 안정된 노후보다 자신의 상속 기대권이 먼저였던 거죠. 서먹해진 관계가 회복되기도 전 남편 김영수 씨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슬픔에 잠긴 아내 이순자 씨에게 더 큰 시련이 닥쳐왔습니다. 남편 없이도 연금이 계속 나올 거라 믿었지만 은행에서 걸려온 전화 한 통은 그 믿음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이것은 비단 꾸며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 일간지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김씨 부부가 가입했던 저당권 방식 주택연금은 가입자가 사망했을 때 배우자가 연금을 이어받으려면 모든 자녀의 동의서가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아들은 냉정하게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부모님이 받은 연금을 갚고 집을 온전히 상속받는 것이 어머니가 연금을 계속 받는 것보다 자신에게 훨씬 이득이라는 결론을 내렸죠. 결국 아들은 동의를 거부했습니다.
이순자 씨는 하루아침에 남편을 잃고 연금마저 끊겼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남편과 평생의 추억이 깃든 집에서마저 쫓겨날 위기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평범한 가정을 이토록 비극적인 상황으로 내몬 것일까요? 단순히 자식이 욕심이 많아서 불효자라서 벌어진 일일까요? 아닙니다. 문제의 본질은 더 깊은 곳에 있습니다. 첫째는 바로 제도의 함정입니다. 여러 경제 전문 보도에서 지적하듯 전통적인 저당권 방식 주택연금의 배우자 승계 조건은 그 자체로 갈등의 불씨를 안고 있었습니다. 부모의 생존권과 자녀의 재산권이 정면으로 충돌하도록 설계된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둘째는 이것이 일부 가정의 특별한 문제가 아니라는 현실입니다. 한 정부 기관의 보고서에 따르면 노인을 대상으로 한 경제적 학대의 무려 칠십팔 점 육 퍼센트가 바로 가정 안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학대 행위자 중 압도적인 일 위는 놀랍게도 아들로 전체의 삼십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김영수 씨 가족의 이야기는 우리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는 통계 속의 한 조각이었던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소통의 부재가 있습니다. 자녀는 부모님 집을 당연한 내 재산이라 여기고 부모는 자녀에게 차마 노후의 어려움을 털어놓지 못합니다. 서로의 진짜 속마음과 현실을 공유하지 않은 채 돈이라는 민감한 문제 앞에서 결국 가장 날카로운 말로 서로에게 상처를 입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너무나 가슴 아픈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까지 절망에 빠뜨리려고 이 이야기를 꺼낸 것이 아닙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모든 비극을 막을 수 있는, 싸우지 않고 내 노후와 가정을 모두 지켜낼 수 있는 현명한 방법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해결책은 신탁 방식이라는 든든한 안전장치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름이 조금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내용은 간단합니다. 기존의 저당권 방식이 사망 후 자녀의 동의라는 불확실한 허들을 남겨두는 방식이라면 신탁 방식은 주택연금에 가입하는 시점에 아예 집의 소유권을 주택금융공사에 맡겨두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가입자 한 명이 세상을 떠나더라도 남은 배우자는 자녀의 동의와는 전혀 상관없이 자동으로 연금을 끝까지 이어받을 수 있습니다. 자식 허락 없으면 연금도 못 받는다 는 최악의 상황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방법인 셈이죠. 물론 이 방식도 재건축 시 대출에 일부 제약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은 고려해야 합니다.
하지만 자녀와의 잠재적인 갈등으로 평생 일군 보금자리와 노후를 모두 잃을 수 있는 위험에 비한다면 무엇이 더 중요한지는 명확해 보입니다. 두 번째 해결책은 제도보다 더 근본적인 것입니다. 바로 가족 합의 체크리스트를 통해 마음의 벽을 허무는 것입니다. 주택연금은 단순한 금융상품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미래가 걸린 중대한 의사결정이라는 점을 모두가 인지해야 합니다. 가입을 결정하기 전 온 가족이 식탁에 둘러앉아 이 네 가지 질문에 대해 반드시 이야기해 보십시오. 첫째, 얘들아, 우리 집에 대한 상속을 혹시 어떻게 생각하고 있니? 라고 먼저 물어보십시오. 자녀의 기대를 솔직하게 들어주고 부모님의 계획을 투명하게 설명하는 것만으로도 오해의 절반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둘째, 채무 상속에 대한 오해를 바로 잡아 주십시오. 많은 자녀들이 부모님이 받은 연금이 집값을 넘어서면 그 빚이 자신들에게 상속될까 봐 걱정합니다. 하지만 주택연금은 국가가 보증하기에 절대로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명확히 알려줘야 합니다. 셋째, 만약의 상황에 대한 계획을 함께 논의하십시오. 나중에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시고 집을 처분했을 때 돈이 남으면 어떻게 나눌지, 혹시 모를 상황들은 어떻게 대비할지 미리 이야기해두면 분쟁의 소지를 없앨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논의된 내용을 바탕으로 간단한 가족 합의서를 작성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법적 효력을 떠나 서로의 약속을 존중하고 기억하는 중요한 증표가 될 것입니다. 당신께서 평생을 바쳐 일군 그 집은 자식에게 물려줘야 할 차가운 자산이기 이전에 가족의 웃음과 눈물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뜨거운 역사입니다. 그 소중한 역사가 돈 문제로 얼룩지고 분쟁의 상처로 남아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린 신탁 방식이라는 현명한 제도적 장치, 그리고 가족 합의 체크리스트를 통한 진솔한 대화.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우리는 최악의 비극을 충분히 막아낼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배우자의 손을 잡고 그리고 자녀에게 전화를 걸어 우리의 노후와 가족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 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지혜로운 준비와 따뜻한 대화 한마디가 당신의 노후와 사랑하는 가정 모두를 굳건히 지켜낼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저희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당신의 지지가 저희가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오늘 내용에 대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모든 이야기를 귀담아 듣겠습니다.